자, 어, 우리가 지금 어, 루트 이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저기가 일이 있고 여기가 이가 있으면 여기는 루트 사가 되는 거고 얘는 루트 일이죠. 루트 이는 여기쯤 있어요. 루트 이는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어? 아, 일과 이 사이에 있어요. 근데 여기다 이를 더한 거죠. 여기다 뭘 더해준 거야? 이를 더했어. 여기도 이를 더했어. 여기도 어, 이를 더했어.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이는 누구보다 크고? 어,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아. 그럼 삼 점 얼마 얼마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수 부분이 삼이죠. 어, A 값이 정수 부분이 삼이 되는 거고 소수 부분은 아, 이 플러스 루트 이에서 정수를 빼면 돼요. 어, 그쵸? 어, 여기 정수 부분이 삼이잖아요. 그래서 삼을 빼면 되는 거예요, 지금. 그치? 그럼 소수 부분이 되죠. 그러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소수 부분이에요. B라는 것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소수 부분인데 어, 근데 루트 이는 일 점 사일사라고 얘기했잖아요. 일 점 사일사. 그래서 일을 빼는 거니까 영 점 사일사라고 쓰는 게 B 값이에요. 이게 B 값. 자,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것을 했을 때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면 얘를 이렇게 쓰는 거죠. 어, A제곱. 그럼 요걸 합차 공식 쓰면 어떻게 써야 돼? N이 있고 여기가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이렇게 정리하는 거죠, 지금. 그치? 어, 그러면 A 플러스 B. 자, 얘랑 얘랑 지금 어떻게 한다는 거야? A하고 B를 더하는 거야. 그러면 삼 점 사일사가 되는 거고 A에서 B를 빼. 어, B, 얘에서 얘를 빼. 그치? A에서 B를 빼. 그러면 어, 아, 여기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자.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야? 얘랑 얘랑 더하면 이 플러스 루트 이가 되네. 그치? 그 다음에 얘에서 얘를 어, 빼는 거야. 그럼 빼면 어떻게 쓸 수 있어? A에서 마이너스 A가 삼이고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을 해놓은 거죠, 지금. 그치? 그럼 뭐라고 쓸 수 있니? 어, 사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네. 그치? 여기가 얼마? 사 마이너스 루트 이. 아, 그래서 이거 좀 별로긴 한데 그냥 해봅시다. 그쵸? <laughs> 네. 어, 자, 그래서 여기에 적당히 문제를 풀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야, 그럼 정리해보자. 이렇게 하면 얼마가 돼야 돼? 팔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이 루트 이가 될 거고, 어, 마이너스 플러스 사 루트 이가 될 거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러면 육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되네. 그치? 아, 그래서 여기 값이 어디 범위에 있는지만 찾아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어, 자, 이 루트 이는 여기 들어가면 육 플러스 이 루트 이인데 여기 들어가면 루트 팔이죠. 루트 팔은 여기 이하고 삼이 있으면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어, 사가 될 거고 얘가 루트 구가 되니까 삼이라는 것은, 자, 이 루트 팔이라는 것은 여기쯤 있네. 여기가 루트 팔. 루트 팔은 어디 누구보다 크고 이보단 크고 삼보단 작은 거. 그럼 육을 더하면 여기다 육을 더하면 여기다 육을 더하면 여기다 육을 더하면 육 플러스 루트 팔이 되는 거고 여기는 구보단 작고 여기다는 팔보단 크니까 어, 여기 안에 있는 거 n값이라는 것은 팔이 되겠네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찾았으면 되겠다.